길주에게 사십오 년 만에 찾는 한국은 이제 너무나도 낯선 곳이 되어버렸구나. 산천은 그대로인데 사람들과 환경은 너무나도 많이 변해버렸어. 나는 요즘에 미국에 살고 있어. 운동 삼아 골프도 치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 그런데 문득 네 생각이 더 많이 나더구나. 너는 참 심성이 선한 사람이었지. 키가 작은 편이지만 장사처럼 힘이 세고 체구가 다부진 너는 내가 부대에 배치된 첫날부터 나를 감싸주고 힘든 일을 도맡아 해주었지. 그때 내가 너를 대신해 펜팔을 써주기도 했고 그게 우리의 재밌던 시절이었다고 생각할 수 있을까? 힘든 시절이었지만 그 시간보다 더 힘든 건 함께했던 전우들을 다시 볼 수 없다는 것 같아. 길주야, 너무 늦게 찾아와서 정말 미안하구나. 내가 다시 한국에 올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Sitting here, we don't need to speak.
그럼에도 꼭 연락을 부탁한다. 어디서 무엇을 하든 살아서 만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니 꼭 연락 좀 해주면 좋겠구나.
In the glow of lights on the tree, all the ways that my heart's bursting. It's the snow, it's about you and me.
보고 싶다, 길주야. 상훈이가.
Every year it's a new memory.